여기는 야살의 책의 22장에 나오는 건데, 이스마엘이 일어나서 그의 아내와 자녀들과 가축대와 그에 속한 모든 것을 취하여 거기로부터 나와서 팔레스타인 땅에 있는 아버지 아브라함에게로 갔다. 그러니까 이주를 한 거예요. 가나안 땅 팔레스타인으로 이주를 했다는 얘기예요. 이스마엘이 아브라함과 동일 지역에 여러 날을 거주했다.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에게 이스마엘이 취했던 첫째 아내에 관한 일을 말하니라. 그녀가 행했던 관한 것이었다. 이때는 아브라함이 131세, 그 다음에 이스마엘이 약 45세쯤 되는 것 같아요. 요때. 자, 이스마엘과 그의 자녀들이 아브라함과 그 땅에 여러 날 동안 함께 거했다. 아브라함이 팔레스타인 땅에 오랫동안 거했다. 이스마엘이 49세 정도, 하갈은 69세 정도 될 나이인데 이후 하갈에 대한 기록이 더 이상 없어서 하갈은 이미 사망한 것으로 보인다. 이때 아브라함이 135세, 사라가 125세, 이삭이 35세. 이미 이전에 아브라함이 131세였을 때 아주 잘 나갔어요. 자, 요때 보면 아주 잘 나갔어요. 요때 보면. 자, 창세기의 21장에 22절에 34절에 나오는 그런 내용과 같은 내용인데, 자, 추방된 지 26년이 지난 후에 하갈이 이스마엘과 아브라함의 집에서 추방된 지 26년 되는 해에, 그때가 언제 추방됐냐면 아브라함이 105세 때 추방이 되고 나서 26년이 지났으니까 아브라함이 131세, 사라가 121세, 이삭이 31세, 이스마엘이 45세, 하갈이 65세 정도 되는데, 그래서 아브라함과 그의 종들과 그에 속한 모든 자가 팔레스타인 땅으로부터 나와서 매우 멀리 이동하여 북쪽으로 헤브론 가까이에 이르러 거기에 거했다. 아브라함의 종들이 우물을 파고 아브라함과 그에게 속한 모든 자가 그 우물의 옆에 거했다. 아브라함의 종들이 그 땅의 접경에서 우물을 팠다는 것을 팔레스타인의 그랄 왕이 184세 아비멜렉 왕의 종들이 들었다. 이에 그들이 아브라함의 종들에게 나와서 다투고 그 큰 우물을 빼앗았다. 아비멜렉이 그의 사람들 20명을 데리고 아브라함에게 왔다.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그의 종들에 관한 일을 말하니 그의 종들이 그에게서 빼앗은 우물로 인해서 아브라함이 131세, 아브라함이 그랄 왕 아비멜렉에게 184세 노인이에요. 나무랐다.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말하되 온 땅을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하시는 한 나는 오늘까지 나의 종들이 당신의 종들에게 한 일을 듣지 못했다. 우물을 뺏은 얘기를 보고받지 못했다는 얘기예요. 이에 아브라함이 새끼 암양 7마리를 취하여 아비멜렉에게 주며 말하되 내가 당신에게 간청하니 이것을 받으라. 이것은 내가 이 우물을 팠다는 증거라. 그래서 우물을 인정해달라는 얘기죠. 아브라함이 준 새끼 암양 7마리를 아비멜렉이 받았으니 이는 그도 또한 그에게 소와 양떼를 풍부하게 주었음이라. 아비멜렉이 우물에 관하여 아브라함에게 맹세하니 이에 그가 그 우물을 브엘세바라 불렀더라. 그 둘이 거기서 그것에 관해 맹세했다. 그 둘이 브엘세바에서 언약 평화조약을 맺었으니 아비멜렉이 그의 군대 장관 비골과 그의 모든 사람들과 함께 일어나서 팔레스타인 땅으로 돌아갔고, 그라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함께 그의 모든 속하는 브엘세바에 거했다. 그가 그 땅에서 오랫동안 살았다. 아브라함이 브엘세바에 큰 과수원을 심었고 그가 그 땅의 사방으로 향하는 4개 문을 만들었으며 그가 그 안에 포도원을 심고 여행객이 아브라함에게로 오면 그가 오는 길에 있던 문으로 들어왔고 거기에 머물며 먹고 마시고 스스로 만족한 후에 떠났더라. 아브라함의 집이 언제나 사람의 아들들에게 열려 있었으니 그들이 지나가며 또 다시 지나가며 아브라함의 집에서 먹고 마시기 위해 매일 오는 사람들에게 열려 있었다. 배고픈 자는 누구든지 아브라함의 집에 왔으며 아브라함이 그에게 빵을 주어 먹고 마시고 만족해 했으며 옷이 없는 자는 누구든지 그의 집에 왔고 그가 선택하는 대로 옷을 입을 수 있게 했으며 그에게 은과 금을 주었고 이 땅에 그를 창조하신 분이 여호와라는 것을 그에게 알게 하였다. 아브라함이 평생 이렇게 하였다. 아브라함과 그의 자녀들과 그에 속한 모든 자가 브엘세바에 거했고 아브라함 그가 권세, 재력, 세력이 멀리 헤브론까지 그의 장막을 쳤다. 멀리 헤브론까지 장막을 칠 정도로 그렇게 세력이 커졌다는 얘기예요. 아브라함의 형제 나홀과 그의 아버지와 그들에 속한 모든 자가 하란에 거했으니 이는 그들이 아브라함과 함께 가나안 땅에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이다. 아브라함이 크게 번성했어도 하란의 친척들이 브엘세바 아브라함의 세력권으로 이주하지 않았다. 이때 이스마엘도 어머니 하갈과 함께 광야에서 독자적인 유목생활을 접고 아브라함의 세력권으로 이주를 했을 것으로 추측을 한다는 얘기예요. 자, 하란의 둘째 딸 밀가의 후손, 그 밑에 자 하란의 요거는 이제 조금 전에 했던 거니까 여기서 일단 끝내고.